광주시가 지난해 추진했던 천진암 성지순례길 조성 사업을 역사둘레길로 이름을 바꿔 올해 재추진합니다.
역사 왜곡이라는 불교계의 반발을 수용한 것인데 일부 코스도 재조정됐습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광주시가 천진암 순례길 조성 계획을 공식화한 것은 지난해 온라인 신년 기자회견 때였습니다. 수도권 규제로 보존되고 있는 자연환경과 지역의 역사, 문화유산들을 모두 백이십일 킬로미터에 이르는 하나의 길로 이어서 관광벨트를 조성한다는 것입니다. 이 중 삼십이 점 오 킬로미터는 남한산성과 천주교 성지인 천진암을 잇는 순례길로 만들 예정이었습니다.
자연과 문화를 자산으로 육성해 지역의 새로운 경쟁력을 만들고 이를 기반으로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도모하겠다는 역발상입니다.
광주시는 이를 위해 지난 팔월 천주교 수원교구와 관련 업무 협약을 맺는 등 사업 추진에 잰걸음을 내딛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두 달여 뒤인 지난해 시월 종교 갈등이라는 뜻밖의 암초를 만나야 했습니다. 남한산성은 병자호란 당시 청나라와 맞서 싸운 호국불교의 성지인데 광주시의 순례길 조성 사업이 남한산성을 마치 천주교만의 성지인 것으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남한산성은 예로부터 그 승병들이 그 지켜왔던 산성이고 유의 역사가 묻혔거든요.
역사적 사실이나 가치들이 배제될 수 있는 음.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음. 지자체가 종교인권 감수성을 가지고 민주적으로 진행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예상치 못한 불교계 반발에 광주시와 지역 정가에서도 적잖게 당황했고 입장문을 내거나 불교계를 직접 방문해 사업 재검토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광주시에서 그런 부분을 인정을 해서 성지순례길이란 말은 안 쓰기로 한 것 같아요. 대신 이제 둘레길로 해서 사업은 진전을 이루고 있고요. 종교 색채는 빼겠다는 게 광주시 기본 이제 방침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광주시는 더 이상 천진암 순례길이라는 명칭은 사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종교 색채가 없는 이름인 광주 역사 둘레길로 바꿔서 사업을 재추진하고 있습니다. 코스는 남한산성에서 천진암으로 이어지는 동행 함께 가는 길 등을 포함해 모두 일곱 개 테마별로 나눴고 역시 불교계 입장을 검토해서 일부 구간을 조정했습니다. 한편 광주시의 역사둘레길 조성 사업에는 모두 삼백팔십억 원가량의 예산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빠르면 오는 이천이십오 년 말쯤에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용석입니다.